안녕하세요. 행정사합동사무소 정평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정보는 외국인을 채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E7 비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이제 기업체에서 외국인을 이제 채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제 전문 직종을 이제 채용하려는 분들이 많으세요. 최근에 한 예로는 판교 쪽에 게임 전문 회사였는데, 이쪽에서 이제 전문 그래픽 디자인이라든가 어떤 게임 프로그램을 만드는 이제 전문가들을 미국에서 이제 학위나 이런 걸 받으신 분들이었는데, 이분을 이제 초청했던 경우도 있으셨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회사였는데, 자동차 이런 본네트나 이런 것들을 전문으로 이제 도안하는 어떤 그것도 이제 컴퓨터 전문 이제 기사분이셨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채용을 하려면 단순하게 고용계약 체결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이분들이 한국에 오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체류를 하면서 일할 수 있는 비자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전문직으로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E7 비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 비자를 받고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회사에서 행정적으로 좀 도움이 필요해서 저 행정사한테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E7 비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간단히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 있는 분들은 이제 체류 변경을 통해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외국에 계신 분들은 그분들은 이제 데리고 오셔야 되겠죠. 초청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 저희가 이제 출입국 사무소에다가 사증 발급 인정 신청을 해서 이제 번호가 나오면 그분한테 그걸 보내주면 그분이 현지 대사관에서 번호를 받고 사증을 부여받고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는 절차를 이제 저희가 이제 업무를 이제 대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류 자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 분이 직접 출입국 사무소 가가지고 모든 행정 처리한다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많거든요. 특히 단순한 체류 자격이 아니라 전문적으로 회사에서 이 사람이 왜 필요한지 부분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이런 부분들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려고 그러게 되면 어느 정도 회사 사정도 잘 알아야 되고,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행정적으로 뭔가 서명할 수 있는 좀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저희 행정사들이 변호사가 의뢰인을 모시고 법원에서 그분들을 이제 변호하듯이 저희 행정사가 의뢰인들을 모시고 특히 외국인들을 모시고 가서 이런 복잡한 행정 처리나 출입국 업무들을 저희가 업무를 이제 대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E7 비자 신청을 하는 것들이 조금 요즘에는 많이 강화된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고 싶으시면 저희 행정사무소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전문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간략하게 E7 비자에서 좀 말씀드렸고요. 추후에 회사에 외국인 근로자를 채용한다고 하시게 되게 되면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이제 무료로 자문을 해드리고 실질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게 되면 저희가 업무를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